여러분들 혹시 이 총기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배틀그라운드에서 굉장히 희귀한 총 중에 하나인 DP28이라는 총기입니다. 오늘 팔아볼 총기는 DP28입니다. 자, 그럼 이 총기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알아보죠. 이 부분은 누구나 인정하실 겁니다. 현재 사기총이라고 불리고 아주 낮은 드랍률을 보이는 SLR, 소위 FM8보다도 안 나오는 총기로 10판에 한두 번 정도로 구경할 수 있을까 말까한 아주 낮은 드랍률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나왔을 때 사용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동이 적어졌다고 사용하고 계시는 AK의 데미지는 49입니다. 하지만 DP28은 이번 패치로 인해 데미지가 2나 증가된 51입니다. SR을 제외한 총기들 중에 제일 강하죠. 예전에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DP28은 여포 없는 적토마와 같다. 한마디로 밑천을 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적토마가 이번 패치와 함께 반동이 많이 죽었습니다. 거기에 DP28, M249, 막10세 이 세 총기는 누울 경우 받침 삼각대가 생겨서 반동이 현저히 줄어드는데 패치 후 누웠을 때 반동이 없었던 총기가 더더더 없어졌습니다. DP28은 대탄을 장착하지 않고도 47발이라는 넉넉한 탄창을 사용할 수 있으며 파츠들을 붙이지 않고도 빠르게 전장 투입이 가능합니다. 스쿼드에서 검문소 혹은 자리잡아 있을 시 DP28의 포격과 동료들의 도움이라면 차량 폭파는 시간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 DP28의 장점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엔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말 그대로 희소성 때문에 울고 웃는 총기입니다. 10판에 한두 판 나올 만한 희소성 때문에 이 총을 사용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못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반동에 대한 인식 때문인지 시체 파밍에서 얻는 경우는 많이 없기에 거의 파밍으로 얻어야 합니다. 물론 M249보다는 아니지만 장전 속도가 많이 느립니다. AR의 장전 속도 너프도 답답해졌는데 DP28은 성질 급한 분들이라면 바로 버릴만한 아주 늦은 장전 속도를 보여줍니다. AK의 경우 현재 널리 쓰이는 이유는 반동이 적어졌는데 보정기를 달 경우 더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반면 DP28은 반동에 비해 아무런 파츠를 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쭉 외면받는 총기였었죠. 미라마에서만 윈체스터가 드랍되듯 DP28은 에란겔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미라마 맵을 좋아하셔서 고정으로 돌리시는 분들은 볼 수가 없으니 안타까울 나름입니다. DP28은 SR과 샷건을 들고 다니는 속도와 비슷한데요. 스쿼드에서 만약에 푸시를 할 경우에 DP28을 들고 돌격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생각보다 차이가 심해요. 자, 이렇게 오늘은 DP28이라는 총기를 알아봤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엄청 안 나오는 총기이기 때문에 만약 에란겔에서 드랍이 되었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되네요. 자, 지금까지 유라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